하늘의 선물을 받을 만한 자격. 2022년 5월 27일. 주님, 우리의 마음과 하루를 잘 관리해서 당신을 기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영을 쫓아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사랑하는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너희는 똥 싼 기저귀에 대한 경고를 많이 받게 될 것이다. 이미 이 주제에 대해 많이 이야기했는데 너희의 생각을 밀물처럼 압도할 만큼 충분히 가르쳤으니 이제 앞으로 나아가자. 똥 싼 기저귀는 누군가를 험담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똥 싼 기저귀가 가야 할 곳은 쓰레기통이지 결코 우리 코와 얼굴에 갖다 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들이 오고 갈 때 우리는 똥 싼 기저귀라고 경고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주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강하게 하는 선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너희 모두는 이 선물이 필요한데 그 전에 나는 너희의 겸손의 깊이와 자기 낮추기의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도달했는지 확인해야만 한다. 부디 내 자녀들이여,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쳐다보기 전에 너희 자신을 잘 쳐다보길 바란다. 다른 영혼 안에서 어떤 무질서한 것을 보게 될 때 바로 그 순간 그 자리에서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길 바란다. 그들이 계속해서 비판적인 말들을 할 때는 그런 말과 생각으로부터 반드시 거리를 유지해야만 한다. 주제를 바꾸거나 이렇게 말을 할 필요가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저의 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이 말에 그들이 공격을 받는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그들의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악마들의 덫을 밟지 않게 되고 다른 사람의 흠을 지적함으로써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는 일을 당하지 않게 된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너희는 더 깊이 들어가서 내 거울로 비춰봐야 한다. 이것은 마음의 문제이지 지능이나 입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너희는 감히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일에 가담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누군가의 행동에 대해 판단할 수는 있지만 결코 그 사람을 판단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너희는 그 사람의 동기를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어떤 경우엔 그 동기가 완전히 결백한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나는 오히려 너희의 결점에 대해 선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기를 바란다. 그러면 너희는 담대하게 다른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 너희의 머리를 높이 들고 판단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에 충실하다면 나도 그들과 함께 일해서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충실할 것이다.
이런 모습을 실천함으로써 너희는 전 세계를 새롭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이것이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가르쳐진다면 내 몸은 훨씬 짧은 시간 안에 거룩해질 것이다. 너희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잘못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심판대에 앉거나 그들 자신에 대해 더 나쁘게 느끼게 해서는 안 된다. 그들에게 너희는 항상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좋다. 예수님은 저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충실하셨는데 당신이 예수님께 부탁하면 당신을 위해서도 똑같이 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너희는 너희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동시에 나의 신실함을 전하고 자신의 죄 때문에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것이다. 내 자녀들이 매일매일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알게 된다면 너희는 충격에 빠질 것이다. 너희가 받는 비난의 수준들을 살짝 엿봄으로써 짐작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나는 너희에게 더 많은 선물을 주고 싶지만 너희가 진실되게 너희 자신을 보기 시작할 때까지는 나는 줄 수 없다. 만약 주게 된다면 너희를 더 헛되게 만들고 더 교만하게 만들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모든 생각을 인식하고 사로잡기 바란다. 그 영혼을 위해 기도로 내게 바치길 바란다. 주여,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이토록 잘 알고 있는데 어떻게 치유의 선물 속에서 활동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에 대한 답은 간단하다. 너희가 너희의 죄의 경향을 더 많이 인식할수록 다른 사람들을 덜 판단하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의 죄를 보게 될 때 너희 영혼에서 같은 죄를 찾아내는 기회로 만든다면 너희에게 유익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 너희는 겸손해지고 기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너희와 너희의 형제를 모두 이롭게 할 것이다. 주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 항상 다른 사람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보길 바란다. 진심으로 공경하고 진리 안에서 쳐다보길 바란다. 그리고 그 사람들 안에서 빛나는 너를 향한 나의 지혜를 기대하길 바란다. 사실 너희의 형제자매들은 너희가 가지고 있지 않은 많은 선물들을 가지고 있다. 너희가 그것을 인식하고 인정할 때 너희는 거룩을 향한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너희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길 바란다. 비록 다른 사람들이 너희의 일을 돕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너희는 여전히 그들 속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발견이 너희 본성의 겸손함을 더 많이 가져다 주도록 작용할 것이다.
사랑하는 자들여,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잘 갖춰진 선물들로 장식되기를 원한다면 너희의 마음을 잘 준비해서 나의 성령에 안식하며 쉴 수 있는 곳을 마련해야만 한다. 이 선물들을 받기 위한 준비는 길고 힘들다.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는 그 사람의 모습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영예롭게 바라보고 공경하는 것이다. 만약 너희가 너희의 형제나 자매의 안 좋은 모습을 보게 된다면 너희 안에는 없지만 그들 속에 있는 아름다움을 찾아보려고 애써보길 바란다. 계속 찾을 수가 있을 텐데 그들이 가진 아름다운 것이 너희가 가진 아름다운 것보다 더 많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 계속 찾으면서 균형을 잡기 바란다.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하길 바란다. 주여, 오늘 다른 영혼들의 아름다움을 제게 보여주세요. 진리로 보고 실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 자신보다 그들을 더 영예롭게 대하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끝자리에 앉고 다른 사람의 발을 씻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평안과 위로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